안녕하세요, 미니미입니다. 안녕. 오늘은 새롭게 리뉴얼된 이니스프리 파데와 에뛰드 파데를 비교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니스프리 마이 파운데이션 롱 에어 이십일 호 웜 바닐라 색이고요. 이십사 시간 깔끔 지속, 매끈 밀착, 내 피부에 꼭 맞는 맞춤 컬러의 특징을 가지고 새롭게 리뉴얼된 이니스프리 파데입니다. 에뛰드 하우스 더블래스팅 파운데이션 이십일 호 뉴트럴 베이지 색상으로 제일 많이 쓰시는 이십일 호 색을 가지고 왔어요. 겉보속촉, 완벽 커버, 파워 밀착을 내세운 새로운 더블래스팅 파운데이션입니다. 에뛰드, 이니스프리 둘 다 펌핑 용기로 나왔고요. 그래서 사용하기에는 편했어요. 그럼 본격적으로 비교 리뷰 스타트! 우선 두 파데의 제형 비교입니다. 에뛰드가 흐르면서 묽은 제형을 가지고 있고요. 이니스프리가 은근 쫀쫀하게 점도가 있는 편이랍니다. 둘 다 겉보속촉한 세미매트 제형으로 지복합성 분들 여름에 사용하시기에 좋은 제형으로 갖고 나왔어요. 이니스프리가 크리미한 느낌이지만 무겁게 느껴지지는 않았고요. 에뛰드보다 픽싱이 빠른 느낌이었어요. 에뛰드는 좀 더 촉촉하고 매끄럽게 발리면서 확실히 좀 더 가볍게 발리고요. 색은 에뛰드가 핑크기가 살짝 들어간 뉴트럴 톤이지만 이니스프리와 비교했을 때 색상 차이가 심하지 않아서 둘이 비슷비슷하답니다. 커버력 테스트입니다. 먼저 이니스프리 마이 파운데이션, 그 다음에 에뛰드 더블래스팅 파운데이션입니다. 아이라이너가 번지긴 했지만 커버력은 이니스프리가 좀 더 좋습니다. 이니스프리 마이 파데부터 얼굴에 발라보도록 할게요. 먼저 골고루 찍어주고 뽀송한 퍼프로 발라주도록 할게요. 바닐라 색상이라 붉은기도 잘 잡아주고요. 얇게 터치가 가능하면서 커버력이 우수합니다. 코 옆이랑 모공도 잘 커버가 되고요. 이렇게 두 겹 레이어드 해도 될 정도로 답답하지 않고 깔끔하게 커버력은 쌓으면서 더 이쁘게 피부 표현이 가능하죠. 처음부터 너무 욕심내지 말고 이렇게 두 겹 바른다는 생각으로 레이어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안 바른 쪽하고 비교해도 정말 깔끔하게 커버가 잘 됐고요. 에뛰드 더블래스팅 파데 발라보도록 할게요. 콕콕 찍어주고 동일하게 뽀송 퍼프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니스프리보다 살짝 붉은기가 있는 뉴트럴 톤이라서 첫 번째로 바를 때는 붉은기가 완전히 잡지 못했고요. 이니스프리보다는 정말 가볍고 자연스럽게 피부색이랑 어울려지는 발색을 가지고 있어요. 얇아서 그런지 레이어드해서 커버력을 쌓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커버력을 만들어주면 됩니다.
역시 모공 커버도 잘 되고 끼임 없이 잘 바를 수 있었습니다. 이니스프리랑 에뛰드 바른데 비교해주시고요. 색상 차이가 그렇게 나진 않더라고요. 밀착력 테스트입니다. 묻어남은 둘 다 비슷하고요. 찍힘으로 봤을 때 더블래스팅 파데가 좀 더 선명하게 자국이 남았어요. 그럼 마지막 여섯 시간 지속력 테스트입니다. 마이파데부터 보도록 할게요. 정말 처음 그대로 깔끔하게 지속되었고요. 코 갈라짐은 있는데 들춰봐야 알 정도고요. 굳이 단점을 보자면 살짝 주름 끼임이 있습니다. 더블 롱 래스팅 파데도 깔끔함을 잘 지속해주는 편이고 코 모공 드러남이 살짝 있어서 아쉬웠어요. 그치만 마이파데보다는 주름 끼임은 없었습니다. 이렇게 보니까 진짜 얇게 발린 듯한 느낌이 들죠? 오늘 이니스프리 마이파데와 에뛰드 더블래스팅 파데, 정말 핫한 파데 두 개를 비교해봤는데요. 사용감, 지속력, 발림성 등이 너무 비슷비슷해가지고 봤더니 글쎄 제조사가 코스비전으로 똑같더라고요. 결론은 둘 다 잘 나왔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. 굳이 따지자면 전 이니스프리를 선택하겠지만 선호하시는 브랜드에 따라서 고르셔도 무방할 정도예요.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